안녕하세요, 미래보살입니다. 지금은 원숭이띠, 삼재이신 원숭이띠 분들의 2023년 신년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짜증이 난다, 화가 난다. 맨 처음에 짜증나고 화가 난대요. 그동안 계속 짜증이 나고 화가 났던 것들이 아직까지 그게 막 다 풀리거나 하진 않아요. 그냥 그대로 쭉쭉쭉 내가 스트레스 받았던 것들을 계속 이어올 거고요. 그게 삼재 때문이기도 하지만 내 운대가 아직 풀리지 않았다라고 나오네요. 그리고요, 하는 일, 특히 돈, 이제 사업 이런 부분에서는 계속 꼬이고 뱅글뱅글뱅글뱅글 돌아서 계속 이제 뭔가 계속 내가 일을 하고 있는데 그게 꼬여서 꼬여서 좀 힘들게 나가는 그런 형국이실 것 같아요. 그래도 그 일을 그만두면 안 돼요. 계속 해야 돼요. 계속 해야지 내가 돈이 들어오고 하는 일이 그래도 이어나가고 나중에 삼재 끝나면 그게 좀 더 좋은 방향으로 나가니까 조금 버텨야 돼. 40대 되시는 분들의 원숭이띠들은요, 그래도 내가 이미 엎어져서 돌이킬 수가 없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이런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수습이 안 돼요 라는 분들이 되게 많고, 정리하고 새로운 거 하려는데 새로운 게 잘 안 돼요 이러신 분들은 이게 운때가 되게 안 맞아요. 이럴 때 움직이시면 안 돼도 움직이신 분들 되게 많으실 거예요. 인연을 자른다든가 하신 분들도 이게 하면 안 되는데 한 분들이야. 그래서 이번 2023년에는 이게 수습이 안 돼. 취업이 잘 안 되신다던가 사업 계속 꼬인다던가 뭔가 연인이 없이 솔로인 시간 또는 이제 인연을 기다려야 되는 시간이 좀 길어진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래도 내가 먹고 사는 건 문제없고 내가 하는 일은 꾸준히 뭔가 일이 계속 들어오고 금전적인 부분 또는 일적인 부분에서 간당간당해도 죽진 않는다 이렇게 나오는데 조금 꾸준하게 나가야지 내 운이 점점 좋아진다. 아직까지는 힘든 시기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도 뭐라지 좀 운 좋아지는 방법은 있는데 그 운 좋아지는 방법은 와서 듣고 가셔. 개인 상담이 필요해요. 2023년에는요, 욕심이 많다, 욕심이 많다. 욕심 때문에 내가 그렇게 좋은 방향으로 못 갔던 것들이 이제 수습을 해야 된다라고 나오네요. 후회하는 거 되게 많으실 거고요. 이랬으면 좋았을 건데 저랬으면 좋았을 건데 라는 생각을 많이 할 거야. 근데 이미 저질러 놓은 거 어떡해요? 이미 해놓은 거 빨리 수습해야죠. 수습하는 1년이고요. 수습하다 보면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좋은 일이 뭐냐고 하면 인연복입니다. 인연복. 좋은 사람 돌아와서 그 사람이 나한테 좋은 제안도 하고 좋은 기회도 오신다! 원숭이띠 분들이 그래도 운은 있어. 그래서 살 수 있는 길이 조금은 있으니까 한번 사람들 만나보면서 이야기도 쏙쏙 들어보고 사기도 좀 당해보면서도 좋은 그 기회도 들어오고 이럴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이제 시시비비를 빨리 분간해 보셔야 되고, 그 기회가 올해 2023년에 잡지 말고요. 좀 그 다음 해로 넘어가서 이야기 들었던 것들 중에서 내가 정리를 하고 가지셔야 돼요. 연애운은 31세 원숭이띠 분들 좋아요. 근데 스쳐 지나가는 거니까 덧없다 생각하고 조금 가볍게 생각하세요. 특히 금전적인 거래는 하지 말 것, 연예인들과. 그리고 와이프, 마누라, 또는 남편분들과는 사이가 조금 안 좋으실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조금 말의 수를 줄이시고 감정 표현을 조금 약간의 선물 또는 이제 글로써 보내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네, 그럼 여기까지로 하고 더 궁금하신 건 상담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80년생 원숭이띠 분들은 사업 같은 경우에도 많이 해보셔야 되는 분들이에요. 운때가 사업을 해야 되는 운때고 새로운 거 내 거 해야 되는 운때이기 때문에 사업장을 좀 늘린다던가 사업자 등록증이라도 좀 가져보시면 내가 금전적으로 이익이 온다라고 하니까 꼭 이제 사업이나 새로운 것 또는 취미, 특기를 개발을 시키는 쪽으로 해서서 내 사업을 하는 쪽, 그런 쪽으로 가보시면 좋습니다. 원숭이띠 분들은 이제 지금 사업을 준비하시면 되게 앞으로 미래에 좋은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리고 문서적인 부분에서도 좋습니다. 문서 이동을 하신다고 하면 지금 이 2023년이 2022년보다 나으시고요. 근데 너무 이거는 이제 상담을 진행해야 돼. 삼재이기 때문에 안 좋은 것을 좀 비껴나가면서 내가 문서를 잡아야 되는 상황이고, 내가 가지고 있는 문서를 이동하는 것보다는 새로운 문서를 잡는 거라고 해야 되나? 그게 차라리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웬만하면 대출은 안 끼는 쪽이 나을 것 같은데 대출을 끼면 좀 안 좋은 일이 생긴다. 대출이나 돈 빌리는 일은 웬만하면 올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요, 연애운 나쁘지 않아요. 결혼 운때도 좋으신데 시기가 안 좋아서 내가 배우자와의 이게 운이 안 맞은 경우예요. 그래서 이게 좀 시기를 좀 잘 넘어가야지 이게 빠그라지지 않아. 예를 들어 이혼이라던가 결혼이 파기가 된다던가 이별 이런 부분에서 내 시기가 지금 좋게 풀어나가야지 2년자와 잘 버텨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68세 원숭이띠들은요, 사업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내 거, 내 사업, 내가 하고 있는 일, 커미션이라도 더 받고 인센티브라도 더 받고 사업, 직장 일이 되게 중요한데 이거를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하나 하시는 분도 많고요. 새로운 거 하시는 분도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업이 내 인생, 특히 이제 2023년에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를 하실 건 정리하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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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습해서 빨리빨리 새로운 걸 하라, 이렇게 나오네요.
머리만 좀 좋으시고 비상하시면 내가 금전을 크게 벌 수도 있어요. 근데 그 금전이 막 날아갈 가능성도 없고 내 돈이 내 돈이 아닌 상황, 막 사업에 계속 돈이 투자해야 돼서 돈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사업은 나쁘지 않게 가. 예, 조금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아. 그래서 그 사업 계속 하시던가 내가 새로운 사업을 하던가 이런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한 해라고 보내. 애기들, 그래도 연하, 나이 어리신 분들과 인연이 좋으시니까 일을 해도 또는 연애를 해도 연하와 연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55세는 특히 예민함 또는 이제 짜증남 그런 부분들이 좀 가라앉고 도전적이고 활기가 넘치는 그런 한 해가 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예민하고 짜증하신 분들은 이게 바람이 되게 많이 일어나서 이런 거고, 그거는 어쩔 수 없어요. 본인의 힘으로 할 수도 없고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하면서 조금 편하게 편하게 시간을 보내셔야 돼요. 취미를 한다든가 특기를 한다든가 하면서요. 자, 그러면 67세가 되신 56년생 원숭이띠 분들 말씀드릴게요. 56년생 원숭이띠 분들은 확실히 바람, 신의 바람, 조상바람, 그것 때문에 내 마음도 바람과 같다. 그래서 금전적인 부분도 조금 계속 잃을 일이 많고 손해볼 일이 많고, 특히 가족들이 내 돈을 너무 많이 써서 내가 돈이 없어 돈을 쓸 때 중에서 가족들한테 돈이 너무 많이 써가지고 이게 도대체 내가 해도 해도 안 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돈이 지금 아무것도 없다. 바닥이다. 가진 게 없다. 또는 지금 돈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다. 가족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다. 이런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1년 동안 스트레스 좀 많이 받아볼 것 같고, 이런 부분은 이제 제사를 한다던가 이런 데 와가지고 조금 많이 생각을 많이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요, 여기는요, 삼재기 때문이기도 하고, 문서는 웬만하면 움직이지 말고요. 약속을 지켰으면 그걸 파기하는 한이 있더라도 웬만한 문서 또는 금전적인 거래는 올해 하지 말아주세요. 이미 손해를 봤다. 언제쯤 채워질까요? 라고 하면 좋은 소리가 나올 때는요, 5월에서 4월입니다. 네, 그래도 5월, 4월에는 원숭이띠 분들이 그나마 좀 살만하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또 안 좋아. 그러니까 빨리빨리 돈을 모아야 되는데 돈이 계속 새나갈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참고 부탁드리고요. 여기까지 원숭이띠 분들 운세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미래보살이었습니다.